마지막으로는 소프트뱅크의 지나치게 압도적인 지분 점유율입니다. 암의 총 주식수는 약 10억 3천만 주인데요. 그중 이번 IPO에 풀린 물량은 10%에 해당하는 1억 250만 주였습니다. 심지어 그중에서 1,500만 주 정도는 주요 고객사인 애플, 알파벳, 인텔, 삼성, TSMC 등이 투자하여 가져갔고 실제 유통되는 주식은 8.5%에 불과한 8,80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럼 나머지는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? 네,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가 90%에 해당하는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암에 대한 소프트뱅크의 지배력이 지나치게 강하다는 문제가 있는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가격이 오를 만하면 소프트뱅크가 지분을 팔아치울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. 소프트뱅크는 원래 지분 투자를 통해 이익을 얻는 것을 매우 잘하는 회사죠. 소프트뱅크가 보유하고 있는 투자 지분의 총 규모는 대략 300조 원에 달합니다. 그런데 소프트뱅크는 충분한 이익을 얻고 나면 지분 매각을 잘 합니다. 한때 25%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알리바바의 지분도 지금은 3.8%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죠. 이처럼 암의 지분도 언제든지 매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소프트뱅크는 암의 지분을 320억 달러에 인수한 이후 비전 펀드에게 25%를 80억 달러에 매도했다가 이번 IPO 직전에 두 배인 160억 달러를 주고 다시 사들였습니다. 따라서 소프트뱅크의 암에 대한 매수 금액은 총 400억 달러가 되는데요. 근데 현재 시가총액이 거의 600억 달러 정도이니 이미 큰 차익을 보고 있는 것이죠. 따라서 향후 소프트뱅크가 지속적으로 지분을 매도하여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으며 그때마다 주가에는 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리스크가 존재합니다.